창문이 열려있는 차 옆에 여자가 서 있습니다. 그때 젊은 남성이 소리 지르며 다가옵니다.
어이, 거기서 뭐 하는 거요?
김비서, 큰 소리 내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 학생, 여기서 뭐 해요?
차 창문이 안 닫혀 있더라고요. 안에 지갑이랑 목걸이도 있는데 연락처도 없어서요. 그래서 차주분 돌아오시길 기다리고 있었어요.
사장님, 뭐 없어진 거 없는지 볼게요.
사장님은 비서를 말리고 사과를 하는데요. 아가씨 미안해요. 그런 줄도 모르고 제가 오해했네요.
괜찮아요, 아저씨. 다음부턴 창문 잘 닫으시고 연락처 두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히 계세요.
차를 탄 남성들은 대화를 이어가는데요.
김비서, 자네 인상 쓰면 나도 무서운데 저 학생은 얼마나 무서웠겠어?
죄송합니다, 사장님.
그때 여학생이 돌아와 말을 건네는데요.
아저씨, 죄송한데 돈 좀 빌릴 수 있을까요? 기다리느라 핸드폰 배터리가 다 돼서 버스를 못 탈 것 같아요.
거봐요, 사장님. 요즘 애들이 저렇다니까요.
학생, 얼마나 필요해요?
이만 원이면 충분해요. 계좌 주시면 집에 가서 보내드릴게요.
남자는 십만 원을 건네지만 여학생은 너무 많다며 거절합니다.
학생, 그럼 가는 데까지 태워줄게요.
감사하긴 한데 제가 청소 알바를 하고 와서 옷이 좀 더러워요.
괜찮다는 남자 말에 여학생은 차에 타는데요.
학생, 어디로 가면 돼요?
분당 서울대 병원이요.
병원엔 왜 가요? 누가 아파요?
아빠가 공사장에서 다리를 다치셔서 며칠 뒤에 수술하셔야 해요.
의심 많은 김비서는 운전은 안 하고 질문을 하는데요.
그럼 엄마는 병원에 계신 건가?
엄마는 이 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보아하니 나이도 어려 보이는데 아직 학생이죠?
네, 지금 대학교 다니고 있어요. 돈 벌 사람이 저밖에 없어서 청소 알바하면서 병원비를 보태고 있어요.
잠시 후 아빠가 입원한 병원에 도착하는데요.
학생, 이 돈 받아요. 우선 아버님 수술비부터 내도록 해요.
안 돼요. 이 돈은 못 받아요.
오늘 정말 고마웠어요. 급한 불부터 끄고요.
하지만 여학생은 끝끝내 돈을 받지 않는데요.
이 돈은 정말 못 받겠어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사장은 뛰어가는 여학생을 바라보다 김비서에게 지시를 하는데요.
김비서, 저 학생 몰래 따라가서 아버님 수술비랑 약값 다 내주고 연락처도 알아와. 내가 좀 도와주면 뭐래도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김비서는 사장님의 마음을 알고 급히 뛰어갑니다. 오늘은 서로에게 소중한 인연을 만난 것 같네요. 착한 여학생의 앞날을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